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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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네, 한국팀 16강 전략 어디까지 알고 싶니? 이제 600만 카페가 찾아줄 겁니다. 아, 다음 검색! 찾았어요.
이봐요, 마마보이. 철 좀 드시죠.
아, 공주병 말.
사랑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뭐?
그래, 공주병.
충돌이 시작된다. 보험이 필요하다.
Ready, Merit.
드라이브는 반응이다. 로체.
언제나 먼저 다가서는 그녀. 그녀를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사람, 그녀의 이름은 아시아나.
스타일만 좋은 줄 알았더니 부러운 녀석. 성능이 스타일을 추월한다. 액션, 액티언.
뭐야? 신경 쓰지 마, 계속해, 계속.
불에 강한 보온 단열재 KCC 그라스 울.
우린 잘 안 타요.
새벽을 여는 당신. 지금 당신을 따라 우리의 미래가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당신, 에쿠스.
세계 지도를 바꾸는 건 대우건설의 도전과 열정입니다. 최고를 짓겠습니다.
It's possible.
대우건설.
우리 미칩시다! 다 함께 미쳐서 외치면 우리는 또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우리는 붉은 악마다. KTF.
변치 않길 바라죠. <laughs> 내 가족, 연기, 아름다움, SK2뿐이었어요. 피부 참 한결같다는 말 듣게 해준 건요. 놓칠 수 없죠. 내 마지막 사랑이니까.
SK2 에센스.
대자연 속에서 또 다른 열정을 만난다. 우리 만든 작품 하나, 하이트.
사랑은 비교 대상이 아니다. 그러나 차는 비교해야 한다. 이것이 세상의 상식이다.
당신의 상식을 따르라. 토스카.
이 선배님, 아, 이 선배님! 우리 회식에서 제 입술에, 아, 우리 어떡해요, 정말.
술 취해서 그런 거라고요.
아, 술 취해서 한 것도 한 거죠!
그러나 인생에는 백세주가 있다.
나 곧 시집갈 것 같아.
이민 갈까봐.
사랑하는 사람들아 모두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생각해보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포스코.
들리면 오라.